종로구의회가 지난 이십구일 제삼백사 회 정례회를 폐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의회 제삼백사 회 정례회 폐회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의회가 지난 이십구일 제삼백사 회 정례회를 폐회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십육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각 상임위원회 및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 처리를 진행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서울특별시 종로구 감염병 방역 지원에 관한 조례안, 서울특별시 종로구 공직자윤리위원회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서울특별시 종로구 전통혼례 운영에 관한 조례안, 서울특별시 종로구 스마트도시 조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천이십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종로구 결산 승인안, 이천이십 회계연도 서울특별시 종로구 예비비 지출 승인안, 고 이건희 미술관 서울 종로구 유치 촉구 건의안 등 여덟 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특히 전영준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고 이건희 미술관 서울 종로구 유치 촉구 건의안이 만장일치로 의결돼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에 본 의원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 문화예술 일 번지 서울 종로구에 고 이건희 미술관을 유치하여 줄 것을 정부와 관계기관에 요청합니다. 대한민국의 심장도시인 종로는 경복궁과 창덕궁, 창경궁 등 조선왕조의 정궁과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인사동 문화예술거리 등 우리나라 최고의 문화예술 인프라를 갖췄으며 국민 누구나 편리하게 찾아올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은 물론 외국인도 많이 찾는 대한민국의 명소입니다. 지역사회 일각에서 제기되는 송현동 부지를 활용한 이건희 미술관 유치와 시민공원 조성 방안 또한 좋은 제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 이건희 미술관의 종로 유치는 종로의 문화예술 인프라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세계인이 찾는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본 의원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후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각동 주민센터와 국별행정사무감사가 심도 있게 실시됐으며 이십오 일과 이십팔 일에는 상임위원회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구 일 제삼 차 본회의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특별시 종로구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특별시 종로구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특별시 종로구의회 건설복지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 마지막으로 정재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정 촉구 건의안 등 네 건의 안건을 처리한 후 제삼백사 회 정례회를 폐회했는데요. 정재호 의원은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해 불가피하게 증개축을 할 수밖에 없었던 지역적 현실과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는 주민들을 위해 조속한 제정을 요청한다고 말했습니다.
일정 기준을 충족하는 특정 건축물을 양성화하는 것을 골자로 한 이 특별법은 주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도시 미관을 개선하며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하는 등 코로나십구 위기와 이행강제금 부과로 고통받고 있는 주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본 의원은 이 특별법이 오랜 건축물로 불가피하게 증개축을 해야 했던 지역적 현실과 현재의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을 감안할 때 매우 중요하고 시급한 민생 현안이라고 판단합니다. 국회와 정부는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법이 하루빨리 제정되어 국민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도록 입법의 속도를 내줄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